고대 이집트인들의 무덤 속에는 3,000여 년 전의 삶이 생생하게 남아있다. 죽어서도 생존의 권세와 영화를 누리기 원했던 간절한 바람은 벽화로 그려져 무덤은 현실 세계와 죽은 뒤의 세계를 이어주는 공간이 된다. 살아있을 때의 행복한 모습과 일상이 그림 속에 고스란히 담겨 당시의 생활을 짐작해 볼 수 있다. 흙벽돌을 만들고 돌을 다듬고 도자기를 만들며 오랜 시간에 걸쳐 일궈낸 문명. 전 국토의 95%가 사막인 이집트에 어떻게 찬란한 고대 문명이 탄생할 수 있었을까? 그 해답은 바로 나일강에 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나일강. 사람들이 나일강가에 살기 시작한 것은 약 10,000년 전부터다. 1년 내내 거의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사막의 나라 이집트. 나일강이 없다면 밀농사를 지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당연히 빵을 만들 수도 없다. 비가 내리지 않아도 메마른 땅을 적셔주는 나일강물로 인해 이집트의 농사는 매년 풍년이다. 나일강은 고대 이집트인들에게도 풍부한 곡물 창고와도 같았다. 멘나의 무덤 벽화에는 수천 년 전 나일강가에 살았던 이집트인들의 곡물 수확 장면이 그려져 있다. 풍년이 든 밀밭에서 사람들이 분주하다. 바구니 가득 밀을 옮기고 황소들이 발로 밟아 밀껍질을 벗겨내며 밀과 겨를 고르는 손길은 일사불란하다. 세금을 매기는 사람과 매를 맞는 사람. 이 사람은 세금을 늦게 낸 탓일까? 부조로 새겨진 카금리의 무덤 벽화는 나일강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다. 강을 건너는 솟대와 송아지를 공격하는 악어와 하마, 이를 물리치는 사람들의 바쁜 손길. 솟대를 보호하기 위한 남자의 표정이 사뭇 비장하다. 모든 벽화 속의 나일강은 물고기가 지천이다. 아무 곳에나 낚시를 드리워도 될 만큼 고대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이 주는 풍요로움을 한껏 누리며 살았다.
아프리카 적도 지방인 부룬디의 한 샘에서 발원한 백나일과 에티오피아의 고원에서 시작된 청나일은 누비아 사막에서 합쳐져 이집트를 관통한다. 사막과 바다로 둘러싸인 이집트는 지정학적으로 천연의 요새였다. 이런 안정된 여건 속에서 고대 이집트 문명이 탄생될 수 있었다. 에티오피아 고원지대에서 봄에 내린 엄청난 양의 비는 매년 나일강의 범람을 가져왔다. 7월부터 10월까지 4개월 동안 물에 잠겨 있는데 이집트인들은 이 재앙을 이겨내기 위해 과학을 발전시켰다. 나일강의 수위를 측정하기 위한 그들의 지혜가 바로 나일로미터다. 나일강의 범람 정도를 측정해 한 해의 농사와 수확을 예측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었다. 강의 수위에 농사의 성패가 달려있기 때문이다.
الفيضان بالنسبة لمصر القديم كان من 14 ذراع اللي هو حوالي 57 سنتيمتر، كان من 14 ذراع إلى 18 ذراع هو الفيضان الملائم للزراعة في مصر. أقل من ذلك يؤدي إلى نقص المحصول، أكثر من ذلك فهو فيضان أكثر من اللازم.
나일강의 수위와 주기적인 범람 시기를 수치로 기록한 고대 이집트인들은 정확한 계산이야말로 모든 해답의 열쇠라고 생각했다. 물이 빠지면 항상 토지의 경계선을 새로 그어야만 했는데 정확한 계산과 측량을 통해 땅의 분쟁을 없앴고 나일강의 범람 때마다 매년 되풀이해온 덕에 고대 이집트에선 측량술과 기하학이 발달했다. 범람 후 상류에서 쓸려온 비옥한 진흙 때문에 농사는 늘 풍년이었다. 그래서 제방을 쌓기보다는 강의 수위가 낮아지기만을 4개월 동안 기다린 것이다. 나일강의 범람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었다. 농사를 짓지 못하는 나일강의 범람 시기에 사람들은 공공노역을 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피라미드다. 400년간 고대 이집트의 수도였던 멤피스에서 멀지 않은 곳에 고왕국 시대의 대표적인 유적 피라미드가 있다. 고대 이집트 왕들의 무덤이었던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천문, 지질, 수학, 토목, 건축 등 모든 학문과 지혜가 망라된 집합체다. 세계 최대의 석조 건물인 쿠푸의 대피라미드는 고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다.
2.5톤 크기의 돌을 230만 개나 쌓아 만들었고 그 높이만 147m다. 이집트 전역에 분포한 피라미드는 90여 기, 그중 완전한 정삼각형으로 사각뿔 형태를 갖춘 쿠프의 대피라미드는 중앙에 왕의 묘실이 있다. 각면은 정확히 동서남북을 가리키고 무게중심엔 우주의 에너지가 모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가짜 묘실 입구를 지나쳐 상승 통로를 따라가면 왕비의 묘실 입구와 만난다. 40m를 들어가면 높이 8.5m, 길이 48m의 대회랑, 천정은 내어 쌓기로 돌의 하중을 분산한다. 피라미드 안에서 가장 큰 방인 왕의 묘실. 여기가 사각뿔 피라미드의 무게중심이다. 피라미드는 기하 형태와 숫자를 통해 우주의 비밀을 지상에서 표현한 것이다. 태양신앙이 파라오에 대한 신앙이었던 고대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는 절대 왕권의 상징이었다. 태양과 파라오를 신격화한 이집트인들의 강렬한 염원을 담아 표현한 것이 피라미드다. 허리를 굽혀야만 들어갈 수 있는 통로. 70도에 가까운 가파른 경사에 미로가 이어진다. 쿠프의 피라미드보다 훨씬 작지만 대회랑의 천정은 돌의 하중을 분산시키는 네어쌓기로 그 형태가 같다. 이집트인들은 파라오가 죽으면 영생하기 위해 태양광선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다고 믿었다. 자신이 죽은 뒤에도 영생하고자 했던 파라오들은 왕에 즉위하면서부터 자신의 무덤인 피라미드를 짓기 시작했다. 파라오는 왕일 뿐 아니라 신의 대리인이었다. 나는 이 모래 속에 묻혀있다. 괴로우니 모래를 치우고 날 꺼내주면 널 이집트 왕으로 만들어주마. 잠에서 깬 왕자는 부하들을 모아 모래를 치워줬고 몇 년 후 투트모세스 4세는 왕이 됐다. 길이 73m, 높이 21m의 스핑크스는 완성 당시 채색돼 있었다고 전한다.
사자의 몸통과 인간의 얼굴을 한 스핑크스는 사자의 용맹함과 인간의 지혜를 상징한다. 생명과 부활의 세계인 동쪽을 바라보는 스핑크스. 일출이면 맨 먼저 붉은 빛으로 물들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를 두고 지평선의 태양신 하르마키스라고 불렀다. 스핑크스는 태양신 라의 화신이자 곧 파라오를 의미했다. 파라오가 세운 피라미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변화했다. 나일강이 범람하는 동안 피라미드 건설에도 가속도가 붙었다. 불안한 강물에 배를 띄워 거대한 돌을 더욱 손쉽게 이동시킬 수 있었고, 농한기인 덕분에 농부들을 공사 현장에 투입시킬 수 있었다. 쿠푸의 대피라미드를 만들기 위해 동원된 인력은 연 10만 명, 터를 닦는 데 10년, 돌을 캐 운반해 쌓는 데 20년이 걸리는 대장정이었다.
بالنسبة للعمال بناة الأهرام، طبعا إحنا عندنا اكتشفنا هنا في منطقة جنوب أبو الهول المقابر العمال والقرية اللي هم سكنوا فيها، اللي هم بنوا الأهرامات وبنوا المعابد وبنوا المقابر كذلك في منطقة الجيزة. اكتشفنا شيء شيق جدا بالنسبة للعمال، ان هم كانوا حوالي 20,000 عامل وليس 100,000 عامل كما كان يقول هيرودوت. 20,000، ما بين 20 و 30,000 عامل. كانوا بيعملوا لهم عملية ال rotating، أو إن هم يبعتوهم يشتغلوا وبعد كده يودوهم في بلادهم تاني ويجيبوا ناس تانية، بحيث إنها كأنها break. فما كانتش العملية عملية عبودية. وكان اكتشفنا برضو شيء جميل إن هم كانوا من جميع بلاد مصر، كانوا بييجوا يشاركوا في المشروع الملكي.
왕의 권한이 강했던 고왕국은 기원전 2050년경 테베와 아슈트의 전쟁으로 혼란을 겪으면서 지방 세력이 강화된 중왕국 시대로 접어든다. 당시 수도였던 테베는 지금의 룩소르 일대다. 고대 이집트는 나일강을 경계로 죽은 자들의 공간인 서쪽과 삶의 공간인 동쪽으로 나뉜다. 동안은 현세의 파라오를 위한 땅으로, 서안은 영원 불멸의 파라오의 땅인 셈이다. 룩소르 서안에는 왕가의 무덤뿐만 아니라 귀족들의 무덤도 있다. 당시 귀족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무덤, 센네페르의 무덤이다.
센네페르의 무덤은 천정에 그린 포도가지와 잎, 포도송이로 유명한데 일명 포도넝쿨 무덤이라 불린다. 센네페르는 테베 남부지역 시장으로 아문 대신전의 정원관리를 맡던 인물이다. 온통 포도송이로 채색된 천정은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 평면이 아니라 울퉁불퉁하다. 센네페르의 아내 메리트. 팔찌와 목걸이 등 화려한 장신구로 치장했다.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부부의 모습이 평화롭다. 무덤 속 벽화에는 센네페르의 생전 모습이 세세하게 그려져 있다. 센네페르에게는 3명의 딸이 있는데 보호자인 아버지의 무릎을 안고 있는 딸의 모습이 이채롭다. 절친했던 사촌과 여동생 등 가족 모두가 벽화 속에 등장한다. 센네페르의 무덤에는 이름이 다른 6명의 아내가 있다. 그러나 고대 이집트는 일부일처제 사회로 6명의 아내는 불가능했다. 동일 인물이 각각 다른 식으로 불렸던 것으로 보인다. 죽어서도 살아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을 누리고자 했던 고대 이집트 사람들. 그들의 간절한 열망이 이곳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를 허문다. 테베는 현재의 룩소르다. 지금은 10만 명 정도의 인구가 사는 작은 도시지만 전성기 때였던 테베 시절엔 약 100만 명의 인구가 살았다. 중왕국 시대가 시작된 이후 테베는 약 1000년 동안 이집트 정치 종교의 중심지로서 번영했고 대표적인 상업도시로 기능했다. 각종 물산이 이곳으로 몰려들었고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었다. 고대 이집트에서조차도 최고의 영광을 누린 도시, 그곳이 테베였다. 사막과 바다가 둘러싸고 있는 이집트. 바다와 나일강에 배를 띄우는 것 외의 이동수단은 낙타였다.
ما فيش حياة في الصحراء، عشان كده سموا الجمل سفينة الصحراء. كنا بنروح بيه الأماكن، بنشيل بيه الحاجات التقيلة، بنشيل بيه كل حاجة بتاعنا، وكنا بنمشي بيه. احنا ممكن كنا بنشد الجمل نمشي برجلينا.
대상들은 다른 나라의 물산들을 들여오기도 했지만 고도로 발달된 고대 이집트의 문물을 사막 너머로 전하는 전령이기도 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상형 문자, 히에로글리프를 썼다. 히에로는 신성하다, 글리프는 새기다란 뜻의 그리스어다. 그리스인들은 상형 문자를 신성한 문자나 성스러운 조각으로 생각했다. 각각의 그림에서 뜻을 해독한 사람은 프랑스의 샹폴리옹이란 학자였다. 대피라미드를 만든 고왕국 시대 쿠푸왕의 이름을 써보자. 이집트의 상형 문자는 1822년 샹폴리옹이 해독할 때까지 약 1200년 이상 풀 수 없었던 수수께끼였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그 문자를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 인류 최초의 종이인 파피루스를 만들었다. 파피루스는 나일강가의 늪지에서 자라는 미나리과 식물인데 당시 이집트의 대표적인 수출품 중에 하나였다. 제작 과정을 보면 먼저 파피루스를 40cm 정도로 토막내 가늘게 결대로 쪼갠다. 그런 다음 물에 적신 파피루스를 판자 위에 올려놓고 평평하게 했다. 직각 방향으로 한 겹을 더 포개 압력을 가하면 식물의 진이 녹아 서로 달라붙어 종이가 됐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수학서인 린드 파피루스. 이렇게 파피루스는 위대한 유산들을 기록하며 인류 문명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 레크미라는 투트모세스 3세와 아멘호테프 2세에 걸쳐 테베의 주지사였다. 무덤엔 이집트의 법과 세금 등 시민의 생활을 보여주는 벽화가 있다. 특히 테베의 화려함과 번창함을 알려주는 것은 투트모세스 3세의 정복으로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이집트 남부 누비안 지역까지 각종 공물을 받는 벽화가 있다.
누비아, 시리아, 그리스 등 주변국으로부터 곡물을 받는 모습에서 강대하고 융성했던 고대 이집트의 힘을 읽을 수 있다. 수공업과 산업의 발달을 보여주는 벽화들도 있다. 고대 이집트의 다양한 직업의 세계다. 와인 제조 과정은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다. 와인은 주로 귀족들이 마셨고 서민들은 맥주를 즐겨 마셨다. 기원전 1570년 아흐모스가 이집트를 재통일하면서 귀족의 계곡은 파라오의 무덤으로 바뀌었다. 다시 중앙집권체제가 강화된 신왕국 시대의 서막이었다. 1922년 11월 6일 왕가의 계곡에서 가장 작고 초라한 한 무덤이 발굴됐다. 그러나 이집트에서 도굴되지 않은 채 원형 그대로 발견된 유일한 왕묘였다. 무덤의 주인은 투탕카멘. 9살에 즉위해서 18살에 요절한 비운의 소년 파라오였다. 무덤 안에선 3,500여 점의 보물이 쏟아져 나왔다. 고대 이집트가 황금의 나라였음을 말해주는 진귀한 보물들. 순금으로 만든 관은 무게만 해도 약 110.4kg. 그 얼굴은 황금 마스크로 덮여 있었다.
هذا سؤال جيد. المصريين القدماء تجد أنهم كانوا يؤمنون بالعالم الآخر، فكانوا يتخيلون أنهم بعد الموت سوف يبعثون مرة ثانية. فلذلك تجد كثيرا من الملوك، على سبيل المثال توت عنخ آمون، رمسيس الثاني، سيتي الأول، سيتي الثاني، وهكذا. أغلب هذه المقابر وجد بها كميات كبيرة من الذهب.
영원 불멸을 믿었던 파라오들은 무덤 안에 황금 부장품을 함께 넣었다. 그래서 왕들의 무덤은 늘 도굴 대상이었다.
당시 이집트가 황금 제국이었다는 증거는 기록에도 나온다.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에 테베는 황금이 산처럼 쌓여있고 100개의 문이 있는 호화찬란한 고도였다고 전한다. 그렇다면 그 많은 황금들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 사막으로 둘러싸인 이집트에 금광이 존재할까? 레크미라의 벽화에서 그 단서를 찾을 수 있다. 벽화엔 금을 캐는 금광이 존재한다. 또한 금을 녹이고 불순물을 걸러내며 금세공을 하는 장면이 벽화 속에 남아있다. 고대 이집트의 금세공 기술은 주변국으로부터 명성이 자자했다. 황금으로 무덤 안을 채웠던 고대 이집트인들. 그들은 영원 불멸이 한낱 꿈이 아니라 황금처럼 영원히 지속되리라 믿었다. 그것은 그들의 내세관과도 깊은 관계가 있다. 파라오의 영혼이 다시 찾아와 부활하기 위해선 미라의 온전한 보존도 필수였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인들은 미라를 만드는 데 온 정성을 쏟았다. 위와 내장 등을 버리지 않고 따로 보관하는 것도 바로 그 이유였다. 그러나 죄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도록 심장은 떼내지 않았다. 7겹의 린넨천으로 미라를 감싸면 완성되는데 꼬박 70일 정도가 소요된다. 1954년 대피라미드 모래 속에서 5척의 태양선을 발견했다. 길이 43m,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배다. 태양선은 왕이 생전에 탔던 배이자 왕의 미라 운반선이다. 해체한 다음 매장한 것이다. 태양신이 매일 두 차례 하늘을 가로질러 여행한다고 믿었던 고대 이집트인들. 죽은 자가 부활해 영생하기 위해서는 하늘의 나일강, 그 강을 건너는 배가 있어야 된다고 믿었다. 하늘을 나는 태양선. 고대 이집트인들의 상상은 무한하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이렇게 사후를 중시한 이유는 무엇일까?
كان النيل فيها هو العامل الأساسي مع الشمس. هم عندهم شيئان، الشمس تشرق كل يوم وتغرب كل يوم من مكان محدد وتغرب في مكان محدد، أثرت على فكرهم في الموت والحياة. النيل كذلك، يأتي النيل ويمدهم بالحياة طول العام، ويختفي النيل ويظهر، إنها الحياة والموت.
일출과 일몰, 삶과 죽음. 이렇듯 고대 이집트인들의 내세관은 자연 환경에서 비롯된 세계관이었다. 자연을 거스르기보다는 자연에 순응하며 살았다.